최근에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는 제가 병에 걸려가지고. 근데요, 병이 다 나았습니다. 아, 여기가 아니지. 오늘은 재미들의 게임 로블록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볼게요. 음. 아쉽게도 로블록스가 안, 안 돼가지고 다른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뭐냐 뭐냐면 예전에 유행했던 피자 가게 키우기인가? 피자 시뮬레이터인가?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제가 쬐끔 했거든요. 이거 엄청 재밌어요. 괜찮아요. 빨리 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 안 하고 그냥 할게요. 스탑. X. 일 일차 해볼게요. 피자는 완벽한 음식인가요? 제가 연구에 따르면 그렇다고 합니다. 저희 스튜디오의 피자 평론가가 이 마을의 새로운 피자집을 방문했습니다. 평론가의 말을 들어보시죠. 이 피자에 대해 품격적이에요. 만족스러워요. 치즈와 소스의 비율도 만족스러워요. 식사하고 짜증 사분의 오예요. 이거 너무 그 많아가지고 그냥 빨리 넘어갈게요. 자, 광고 안 보고 다음에 어, 가, 가지 물 주고 오케이. 자, 가지 피자 주문하셨죠? 바로 만들어줍니다. 일단은 토마토 소스. 이거 많이 하면 이게 여기 돈 달러가 달, 달거든요. 그래가지고 많이 하면 안 돼요. 조금씩. 아, 가지 피자. 뭐야, 왜 안 달아? 뭐야, 돈이 달았는데 안 달았네요? 이상하네. 뭐야? 오, 피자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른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의 계단. 제가 이거 싹고수예요. 이게 뭐야? 이상한 얘가 나왔는데? 허용. 허용. 무한의 계단.
뭐야, 로딩하고 있는데? 잠깐부터 다시 시작. 계속. 미용하이네. 빨리 되라. 인사이드 이벤트가 나왔다고 해서 이벤트 한번 해볼게요. 싫어. 네. 오. 어, 무서워. 얘는 미라인 것 같아요? 뭐야? 또 왜? 아, 진짜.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무한의 계단. 음, 이벤트. 얘가 제일 약해 보여가지고 얘랑 싸울게요. 어이, 씨. 에바잖아, 이건. 내가 셀 것 같아요. 아니, 뭐야? 했는데 왜 안 돼? 보셨죠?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진짜! 짜증나네. 한 번 더. 아, 이거 왜 이래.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 천천히 해볼게요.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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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아니, 왜, 이게 왜. 딴 일 해볼게요. 퀄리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소환! 소환! No, no, no. 약할 것 같아. No, no. 아, 뭐야. 얘가 좋을 것 같아요. 어, 없어. 간지 챙겨야 되니까. 간지. 느리게 좀 해볼게요.
뭐야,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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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더 해볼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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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 이벤트는 안 해보도록 할게요. 무한모드. 이엑스. 일단 이백오 층까지는 제가 깬 것 같고요. 해볼게요. 아, 복서를 했어야 됐네. 잘못했다. 응? 아, 제가 이거 복서를 안 해서 그래요. 복서를 해볼게요. 복서, 전설의 복서. 미션 나왔죠? 바로! 뭐야, 이거 왜 안 돼? 오이씨. 뭐해. 다시 나갔다가 광고가 나와가지고. 다시 나왔다가 들어올게요. 어렵게. 잘하죠? 너무 잘하죠? 뭐야, 했는데. 그냥 일 번 모드로 해볼게요. 눌렀는데 왜 이래, 이거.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빠르게. 아니, 눌렀잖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왜 안 돼? 하나, 둘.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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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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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핀. 돌고, 돌고. 돌았잖아. 아, 또 광고, 광고. 광고 왜 이렇게 많이. 그만 좀 쳐들어. 이거 위에 뭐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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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아니, 왜 이렇게 버그 걸리냐고. 백까지 가고 끝낼게요, 영상. 돌고, 돌고, 돌고.
아, 보너스. 선빵? 아, 진짜. 아, 제발요. 영상 끝내게 해주세요. 오십 층 돌파. 칠십 층, 팔십, 구십 층, 백 층! 아, 드디어 영상 끝난다. 제가 매드무비 보여주고 끝낼게요. 아, 진짜. 매드무비 진짜 보여줄게요. 집중해서 말 안 할게요. 한 번, 한 번 더. 딱 한 번만, 딱, 딱. 뭐야. 딱 한 번만, 진짜 딱 한 번만 보여주고 끝낼게요. 전설의 복수로. 자, 아, 이거 뒤로 하실 수 있는데, 딱 한 번만 보고 끝낼게요. 전설의 복수. 집중해서 말 안 합니다. 그것 좀 주의해주세요. 한 번만 더. 무한모드에서 한 번 보여주고 진짜 끝내겠습니다. 진짜로. 나 엘베 타주고. 엘베가 저보다 더 잘해.
아, 진짜 싸가지 없는 골드. 와, 사백까지 올라갔네. 뭐야? 그렇다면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